안녕하세요. KAIST 학생식당에서 푸드코트를 운영하고 있는 별리달리 대표 김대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우선은 에어커튼 설치 전에는 너무 많이 좀 더웠었고요. 그리고 음식을 하다 보면 기름기 음식 있는 음식을 볶다 보니까 유증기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것 때문에 이제 건강에 조금 해로울까봐 항상 이렇게 약간 피하면서 조리를 하고 있었었고요. 그리고 제일 두 번째 문제가 좀 많이 더워갖고 주방에서 더운 화기 열이 나오니까 땀이 뻘뻘 나고, 그러다 보면 땀이 또 흘러서 음식에 들어가는 것 때문에 항상 음식할 때 이렇게 피하면서 음식하면서 많이 긴장하고 조리하고 있었는데요. 에어커튼이 설치되고 달라진 점은 우선은 되게 시원해졌어요. 그리고 에어커튼이 앞에서 차단을 해주다 보니까 뭐가 좋아졌냐 하면 음식 아까 유증기 같은 게 발생되는 거를 차단해준다는 그런 안정감? 그런 것 때문에 기분이 조금 더 좋았었고요. 그리고 바람이 위에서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시원한 바람이 나오다 보니까 더운 화기열을 방어해줘서 땀 배출도 좀 줄어들었고 시원한 바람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게 됩니다. 커튼을 떠면 유증기가 많이 나오는 데가 제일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장시간 오랫동안 일하는 주방에서 유증기를 계속 노출됐을 때 두통이 되게 심하게 나거든요. 그러다 보면 할 수 있는 게 수많은 종합병원을 전전하게 되는데 이 에어커튼 하나 설치되다 보면 그런 게 많이 좋아질 것 같아서 제가 추천하는 업종은 유증기를 많이 맡는 튀김이나 중화 요리 업종에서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특히 뜨거운 요리를 많이 하는 곳에서는 에어커튼 자체가 차단막이 되기 때문에 건강에도 도움된다는 생각에 그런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